화려한 퍼포먼스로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온리원오브의 무대입니다.
계속 그렇게 거칠수록 맴매케어 나에게 좋은데 안겨붙어 wanna stay all day.
If you feel me, just call my name. 과열 그 속에서 자꾸 떼어도 손에 줘. This love, you've got me starting to be numb.
Yeah, 벗어나려 해봐도 back again, back again. 다시 내 눈앞에 전부 되풀이 돼.
알고 보면 서로 탐하는지도 모르는 채도 뒤로 뒤로.
I'm gonna stay on my way. 아무런 자극도 없으니까 자신 있음.
부셔봐 나는 chrome. Ouch, ouch, ouch. 뜨거워 shape of my ouch, ouch, ouch. 아는 건 전부 돌아.
꺼내봐 그게 모든 못 비빌 걸 나의 가치. 부셔봐 나는 chrome
Hurts.
이미 넌 나 bondage 눈이 멀든 lonely 할 테니 bondage. 목이 쓸더 삐걱거리는 너의 춤 삐듯이 얇아져버린 호흡. 우리가 마주친 여기는 museum. 마르지 않아 정신물이 흘러넘쳐. Make it rain 그냥 멋대로 할래. You got it.
Back again, back again. 다시 내 눈앞에 전부 되풀이돼. 알고 보면 우리 탓하는지도 모르는 채도 위로 위로.
I'm gonna stay on my way. 아무런 자극도 없으니까 자신 있음.
부셔봐 나는 chrome. Ouch, ouch, ouch. 뜨거워 shape of my ouch, ouch, ouch. 아는 건 전부 돌아.
꺼내봐 그게 모든 못 비빌 걸 나의 가치.
부셔봐 나는 chrome. Every shadow's on your way. 숨을 참지만 두려워 말고 put it on me.
다시 경험할 수 없는 지금을 채워봐. 녹슬지 않아도 주워 never Yeah. Down, baby don't make me come, come, come. 망설이지 말고 knock, knock, knock. 좀 더 거침없이 blow your mind. Yeah, down, down, down. Baby don't make me come, come, come. 망설이지 말고 knock, knock, knock. 좀 더 거침없이 blow your mind. 부셔봐 난 chrome 뜨거워 shape my 아니면 좀 꺼내봐 그게 뭐든 못 비빌 걸 나의 가치. 부셔봐 나는 chrome.
소리 질러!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리원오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우선 이렇게 좋은 축제에 이렇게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개인 소개 잠깐 하는
네. 네.
짧게
시간을.
기호 일 번 저쪽부터 갈게요.
<laughs> 아, 아, 어, 네.
기호 일 번 공룡이 유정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다섯 살 때 여기에 왔었는데 또 스물여섯 살 때 이렇게 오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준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몽룡에 가장 가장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리에라고 합니다. 오늘 재밌게 무대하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변사또 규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변사또야?
어, 소리 지르거라!
<laughs> 어르신 분들도 계신데 네, 예의를 좀 갖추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다음 무대도 바로 보여드릴 텐데 어, 앞에 보였던 보여드렸던 무대랑은 좀 다른 약간 좀 밝은 분위기의 곡이니까 같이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같이 춤을 좀 같이 춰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떻게 가능하실까요? 어떻게 추냐면 이렇게 몸을 이렇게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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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우, 너무, 너무 잘한다. <laughs>
맞습니다.
팔만 이렇게 해도 되고
됩니다.
네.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어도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겠습니다.
같이 흔들어 주세요.
Don't make me pull a trigger. 더 알면 넌 다쳐. 다가오지 마. Maybe I could be dangerous. 내가 너의 treasure. 다시 뭘 그리 웃어. Oh, 지금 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Freeze. Oh, 네 얼굴만 하루 종일 떠올리는 내 자신이 이상해 보여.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 왜 자꾸만 머리에 맴돌아 너. 어, 거슬려 느낌이 참. 대체 내게 뭘 원하는지 baby. 낯선 성격 스타일도 왠지 난 dangerous dangerous. 네가 뒤에서 날 꽉 안을 땐 고장난 듯 난 표현 못해. Love 다가오면 안 돼 no way. Don't make me put a trigger. 더 알면 넌 다쳐. 다가오지 마. Baby I could be dangerous. 내가 너의 treasure. 대체 뭘 그리 웃어. Oh, 지금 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Freeze.
Let's go.
쳐다볼 때 왜 이리 달라붙어. 내가 말하고 있는데 너는 입을 막아. Yeah, because of you. 또 어느새 벙쪄 있는 내 표정을 보고 말을 끝내. 나의 모든 감정을 숨겨 서로를 떠올려 눈을 감아. We gotta play. Don't make it a bomb. 지겨워 넘쳐나는 검 그냥 풀어놔. We on boogie on. 이상해 느낌이 참. 대체 내게 뭘 원하는지 baby. 낯선 성격 스타일도 왠지 난 dangerous dangerous. 네가 뒤에서 날 꽉 안을 땐 고장난 듯 난 표현 못해 love. 다가오면 안 돼 no way. Don't make put a trigger. 너 알면 넌 다쳐. 다가오지 마. Baby I could be dangerous. 내가 너의 treasure. 대체 뭘 그리 웃어. Oh, 지금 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Freeze. Tasty like a raindrop on my 전혀 익숙해지지가 않아. 있잖아 사실은 난 네가 떠나버릴까 겁나서 그래. Give me a chance to keep a trigger. 또 알면 넌 다쳐. 다가오지 마. Maybe I could be dangerous. 내가 너의 treasure. 대체 뭘 그리 웃어. Oh, 지금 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Freeze.
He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어제는 되게 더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비가 살짝 내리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시원해진 것 같아서 <laughs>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 그리고 이렇게 비가 내려주니까 저희가 특수효과 필요가 없네요.
네.
<laughs> 슬라이딩 할 때마다 물이 이렇게 <laughs> 튀어가지고. 하지만 미끄럽지 않고요.
오히려 약간 좋아요. 오히려 좋아.
네, 분위기가 좋습니다.
네, 특수효과입니다.
네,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국제 이제 글로벌 예, 춘향 선발 대회라고 들었어요.
글로벌 춘향 맞습니다.
네.
이십사 회
그래가지고 되게 많은 분들이 그 지원 그 지원을 해주셨더라고요.
거의 오백 분 가까이서.
오백사십여 분 가까이 지원해 주시고
네.
이렇게 큰 축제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인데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서른두 예. 예.
<laughs> 노래, 노래 좋은가요? 집에 가서 유튜브 구독 누르실 건가요? 네, 저희 이름 온리원오브입니다.
감사합니다.
온리원오브.
네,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부르다 보면 좀 익숙해지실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어, 다음, 네, 맞습니다.
집에 가셔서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좋은 곡도 많으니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보여드릴 곡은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
네, 벌써 마지막 곡이죠.
서울 드리프트라는 곡인데.
네.
<laughs> 아,
근데 여기가 어딥니까?
나,
아,
남원이죠.
남원 아닙니까?
남원이죠, 남원.
남원.
남원이고
예,
네.
원래는 저희가 서울 드리프트라는 제목인데 이제 남원이니까 남원 드리프트?
네, 남원 드리프트로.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니면 뭐 춘향 드리프트?
예, 아 좋습니다. <laughs> 그것도 좋고요.
변사또 드리프트?
그러면 오늘은
네.
네,
춘향 드리프트 어때요?
춘향 드리프트?
춘향 드리프트로 가시죠.
춘향 드리프트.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그러면 저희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재밌게 즐겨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잘해보겠습니다.
네.
네.
바로 가보시죠.
네.
여, 여러분들의 저의 춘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건강하세요.
몽, 몽룡님도 계신 것 같은데.
Gotta take away we up, yeah, let's go. 잡힐 듯 말 듯 chase you, baby. 자유로워 make the bass up. 바람을 다 터뜨려 봄 속도를 올려 즐거워 honey. 정답은 on the road, break the rules on the world. My playlist, no stress I'm stainless. 이 도시의 표준 여기는 it don't make sense I made it. Canvas 맞춰진 내 aim shoot. 내가 걷는 꿈 위로 탈출 Don't ever blame us I'm famous. Stop 로켓보다 빨리 I got boss will on my way so drift yeah, yeah. 내 자신의 꿈을 맞지 세번 직진 자 너의 그림들을
춘향 드림. 나만 보고 drive it like round round round, yeah yeah. 우리는 엇갈린 circle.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비껴가는 heartbeat, but I ain't got no fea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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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re going is the real. 여긴 춘향 드림. Ferry on my back, there's no time to wait. We're 밤처럼 we're born this way, baby. Can't take your eyes on me, 그러면 난 같이. Tell me if you want it to. Now it's night. 나만 보이는 hidden light. 그결 따라 drive it. Speed 로켓보다 빨리 내가 boss well on my way so drift. Yeah yeah. 내 자신을 가릴 맞지 Stop 직진. 자, 너를 끄는 내 춘향 dream. 나만 보고 drive it like round round round, yeah yeah. 우리는 엇갈린 circle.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튕겨가는 heartbeat, but I ain't got no fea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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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 going is so real. 여긴 Seoul Drift. 어린 알지 못해. 그 속은 복잡할 뿐이야. 그대로 괜찮아. 우리는 완전한 하나의 formula. 저 신기루의 환상처럼 나타나는 매 순간에 너를 던져. 왜곡될수록 더 선명하게.
속도 짧아 바뀐 slow show. 타임 유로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Don't where you going, it's the real.
가보자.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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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re going is the real. 여기 춘향 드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축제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자. 잘 있어라 춘향아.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온리원오브였습니다.